여러분, 혹시 길에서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등이 굽어 힘들어 보이는 모습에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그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살던 박종수 할아버지, 76살의 이분은 매일 새벽 5시면 어김없이 집을 나서셨습니다. 낡은 리어카를 끌고 동네 곳곳을 다니며 폐지와 고철을 주우시는 모습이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었죠. 동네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박 할아버지가 얼마나 어려운 형편에서 살고 계시는지를요. 항상 같은 옷을 입고 다니시고 점심도 1,000원짜리 라면 하나로 때우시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거든요. 특히 겨울이면 손이 얼어서 빨갛게 부어오른 채로도 폐지를 주우시는 모습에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작년 겨울 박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쓰러지신 일이 있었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옮겨지시게 되었고 응급실에서 가족들을 부르게 되었죠. 할아버지의 둘째 아들인 박민수 씨가 급히 달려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비가 필요하다고 했고 민수 씨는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동안 폐지를 주우며 근근히 살아오셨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수술비가 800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수 씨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자신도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박 할아버지께서 힘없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민수야, 내 방 서랍 맨 아래 칸에 있는 수첩을 가져와라. 민수 씨는 의아했지만 아버지의 말씀대로 집으로 달려가서 낡은 서랍장을 열어봤습니다. 맨 아래 칸에서 오래된 수첩 하나를 발견했죠. 수첩을 펼쳐보는 순간 민수 씨는 그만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거기에는 믿을 수 없는 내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거든요. 강남구 논현동 상가 매입 마이너스 1998년 3억, 서초구 아파트 투자 마이너스 2005년 5억, 분당 신도시 땅 매입 마이너스 2010년 12억. 이런 식으로 부동산 투자 내역들이 수십 페이지에 걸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민수 씨는 눈을 비비고 다시 봤지만 틀림없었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돌아가서 아버지께 물어봤습니다.
아버지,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박 할아버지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민수야, 나는 젊었을 때부터 부동산에 투자해왔다. 하지만 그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 민수 씨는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그런데 왜 폐지를 주우시면서 그렇게 힘들게 사셨어요? 할아버지의 대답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야. 나는 항상 검소하게 살면서 더 많은 기회를 찾아왔다. 실제로 박 할아버지는 1990년대부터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상가 하나를 사는 것으로 시작했는데 그 수익금으로 계속해서 더 큰 투자를 해오셨던 거죠. 그런데 왜 이런 비밀을 감추고 계셨던 걸까요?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있다는 게 알려지면 사람들이 달라져. 자식들도 마찬가지야. 나는 그들이 스스로 노력해서 살아가길 원했다. 정말 놀라운 철학이 아닙니까? 민수 씨는 그제야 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매일 폐지를 주우시면서도 부동산 시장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계셨던 거예요. 리어카를 끌고 다니시면서 동네 곳곳의 개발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알 수 있었고 그런 정보들을 투자에 활용하셨던 겁니다. 실제로 할아버지의 수첩을 자세히 보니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동재개발 소문 마이너스 확인 필요. 구역 지하철 연장 계획 마이너스 투자 검토. 아파트 단지 분양권 투자 기회. 이런 식으로 부동산 투자에 대한 치밀한 계획들이 가득했던 거죠. 민수 씨가 더욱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버지, 그럼 지금 우리 재산이 얼마나 되는 건가요? 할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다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500억 정도는 될 것 같다. 500억. 민수 씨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폐지를 주우시며 그렇게 검소하게 사셨던 아버지가 500억의 부자셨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계속해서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어요. 민수야, 사실 나는 내가 정리해고 당한 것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일부러 도와주지 않았어. 왜요? 힘든 시간을 겪어야 사람이 성장하는 거야. 내가 쉽게 돈을 줘버리면 너는 평생 그것에 의존하게 될 거 아니야. 정말 깊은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거죠. 할아버지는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매일 폐지를 주우면서 사람들을 관찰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돈이 없는 사람들은 또 어떤지 말이야. 그래서 뭘 깨달으셨어요? 돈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지. 중요한 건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는 거야. 할아버지께서는 그동안 모은 재산으로 조용히 많은 선행을 해오셨다고 합니다. 동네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 학비를 몰래 지원해 주시기도 하고 독거 노인분들께 생활비를 전해드리기도 하셨죠. 하지만 절대 자신이 도움을 준다는 걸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선행은 남들이 모르게 해야 진짜 선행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할아버지의 모습에서 진정한 어른의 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반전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수술을 받으시고 회복되신 후 가족 회의를 열자고 하셨어요. 민수 씨뿐만 아니라 큰아들, 딸까지 모두 불러 모으셨죠. 그리고 놀라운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제 나도 나이가 많아서 직접 투자를 관리하기 어렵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모든 걸 물려주려고 한다. 자식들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그걸 자신들에게 물려주시겠다는 것도 놀라웠거든요. 하지만 할아버지께는 조건이 있으셨습니다. 단 이 돈을 받는 대신 앞으로 3년 동안은 각자 자신의 힘으로만 살아가야 한다. 그리고 매달 사회봉사를 10시간씩 해야 해. 정말 특별한 조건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왜 이런 조건을 다셨을까요? 돈의 소중함을 알고 남을 돕는 기쁨도 알아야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할아버지의 철학이 정말 깊었습니다. 실제로 민수 씨는 그 후로 아버지의 가르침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 열심히 노력했고 주말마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했죠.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삶의 의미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3년 후 약속대로 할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물려받았을 때 민수 씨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돈의 가치를 제대로 알게 되었고 남을 도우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달았거든요. 할아버지께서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시며 흐뭇해하셨다고 합니다. 이제야 진짜 내 아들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마지막 반전이 또 하나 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여전히 폐지를 주우러 다니고 계신다는 거예요. 재산을 모두 자식들에게 물려주신 후에도 말이죠. 민수 씨가 물어봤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만 쉬세요.
우리가 모시고 살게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 일이 좋다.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세상을 관찰할 수 있거든. 정말 특별한 분이시죠? 할아버지께서는 폐지를 줍는 것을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창구로 생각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수익금은 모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쓰고 계신다고 해요. 나는 이미 충분히 많이 가졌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가 흔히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깨닫게 됩니다. 길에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를 보며 안타까워했던 우리들의 시선이 얼마나 표면적이었는지 말이에요. 박 할아버지께서는 진정한 부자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돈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쓰느냐는 거죠. 그리고 자식들에게 단순히 재산만 물려주는 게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과 인생 철학을 전해주는 것이 진짜 유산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할아버지의 검소한 생활 방식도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요즘 세상에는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진짜 여유로운 사람은 오히려 검소하고 겸손하게 살아간다는 걸 할아버지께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할아버지의 교육 철학입니다. 자식들이 고생할 때도 쉽게 도와주지 않고 스스로 이겨낼 수 있도록 기다려주셨잖아요. 이런 인내와 지혜가 있었기에 자식들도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도 할아버지로부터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 자식을 키우는 방법, 이웃을 대하는 마음가짐까지 말이에요. 특히 할아버지께서 매일 폐지를 주우시면서도 부동산 투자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어떤 일을 하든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셨던 거죠. 그리고 자신만을 위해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는 기쁨을 알고 계셨어요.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기에 500억이라는 큰 재산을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돈은 혼자 가지고 있을 때보다 나눌 때 더 큰 의미가 생긴다는 걸 할아버지께서 보여주셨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길에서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을 보시면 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겉모습만으로는 알 수 없는 깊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돌아보게 됩니다. 과연 나는 어떤 부자가 되고 싶은가? 내가 가진 것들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사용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들 말이에요. 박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자가 된 성공담이 아닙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이 무엇인지, 가족 간의 사랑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깊은 인생 이야기예요. 할아버지께서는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고 여전히 매일 아침 리어카를 끌고 나가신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는 폐지를 주우시는 게 아니라 동네를 둘러보시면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는지 살펴보신다고 해요. 그리고 조용히 필요한 도움을 전해드리고 계시죠. 정말 멋진 할아버지가 아닙니까? 우리 모두도 할아버지처럼 겉모습에 속지 않고 내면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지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이 가진 것들을 혼자만 누리지 않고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으면 해요. 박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의미 있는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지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